YUHZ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
안녕하세요, 유어즈입니다.
2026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드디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
지금 이 순간에도 최선을 다하고 계신 수험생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 유어즈도 응원을 하러 달려왔습니다.
그동안 열심히 노력하신 수험생 여러분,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
긴장되고 떨리시겠지만 모든 행운들이 더해져서 원하시는 결과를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리고 요즘 갑자기 날씨도 엄청 추워졌잖아요. 꼭 따뜻하게 입으시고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오늘 푹 주무시고 아침밥도 든든히 드시고 준비물도 잘 챙기셔서 최고의 컨디션으로 잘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.
저희 유어즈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다 같이 파이팅 외쳐볼까요? 둘, 셋!
파이팅!
그럼 지금까지
유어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